보편적으로 보면 무조건 따라가야 돼요. 하지만 따라가지 못하는 거는 거래량이, 아, 여기를 뚫어가는데 이렇게 힘들게 뚫어가, 원래 쫙 뻗어나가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돌파하는 구간들이 있어요. 뚫어나가는 구간이 있고 조금 음, 눌림 받을 때가 있고. 근데 이거는 돌파하는 구간에서 돌파가 아니라 그냥, 어, 찔끔찔끔 밀어가는 형태라서 힘드네요. 아, 고가를 뚫네요. 결국 뚫어내네요. 자, 이거 밀고 갈 수 있어요. 이, 지금 시간이, 어, 좀 애매하긴 한데, 자, 십, 십일에서 구백십일에서 팔백십일까지 잡겠습니다. 이거는. 자, 이게 마지막 포지션입니다. 만약에 그냥 밀고 가면 이제는 추격 안 합니다. 저한테 사인을 보내서 제가 진입을 합니다. 다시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걸 그냥 한 번 더 파동이 일어난다, 밀고 잡아주지 않고 그냥 튀어 올라간다, 한 번 고가를 더 깬다라고 하면 오늘은 진입하지 않아요. 내려와서 잡아주면 당연히 진입을 하는 거고요. 자, 그냥 고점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하면 오늘은 진입하지 않습니다. 지금 최대 근거리까지 간 거예요. 더 이상 갈 수가 없어요. 다가설 수 없습니다. 만약에 한 번 더 뚫고 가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상방으로 길어지긴 할 건데 여기서 추격하질 않습니다. 이 모양을 아까 보여줬으면 무조건 매수를 따라갈 생각이 있었는데 지금은 안 돼요. 더 가까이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 자, 사십오 분 흐름에 지금 안 가고 있는데, 음, 최전방 전선에, 최전선의 마지노선을 가지고 한 번만 더 고가를 믿어보겠습니다. 아, 이 거래량이 너무 죽어. 음, 거래량이 조금은 나오긴 하는데 거래량이 없진 않아요. 근데 힘이 없어요. 힘이. 대립, 대립을 너무, 어, 강하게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 잡히면 잡습니다. 무조건. 자, 잡아주겠네요.
자, 체결. 우리는 육십 정도, 칠십 정도, 칠십 정도, 좀 칠십, 칠십 정도에서 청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십일이니까 칠십일에서 청산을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음, 일 분 정도 남았네요. 자, 넘어가 주나요? 자, 열두 시 흐름에 넘어가 주는데, 음, 짧게 드실 분들은 오늘 그냥 짧게 짧게 드세요. 아, 정말 이게 무겁네요. 발이 너무 무거워. 네, 그냥 점심값 드셨다고 생각하고 <laughs> 자, 오늘 여기서 청산합시다. 우리 그냥 저도 그냥 청산합니다. 열두 시에 확실히 밀고 가지도 않고 그냥 청산합시다. 그럼 밥값 정도 점심값 그냥 먹었다 생각하고 <laughs> 청산하세요.
결과만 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 정말 저도 <laughs> 짠이 나네요. 자, 십이만 원. 어, 이거 지금 만약에 내려가잖아요? 하, 몇 시간이 걸릴지 몰라요. 몇 시, 몇 시간이. 정말 뭐 올려주면은 뭐, 뭐 올려, 그냥 올라 내려가는 것보다 아니면 박스 안에 들어갈 것 같고, 어, 내려가는 것보다 저는 올라가는 쪽에 비중을 오늘 많이 두고 계속 매수 대응을 했잖아요. 근데 아, 지금은 이 시간이 만약에 넘어가서 또 박스 안에 여기 뭐 전고점 근처까지 갔다가 쭉 내려와서 다시 팔백 한 사오십 대에서 계속 박스가 가버리면 이거는 진짜 사람이 할 짓이 안 됩니다. <laughs> 자, 아무튼 오늘도, 어, 십오 일 그냥 빨간불로만 만족하고, 자, 내일 다시 같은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